북한 내부 이야기도 재미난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. 북한이 평양에 새로 학교를 만들었는데 고등학교를 공개를 했고 만들어서 공개를 했는데요. 굉장히 현대적인 시설을 갖춘 학교라고 이제 자랑을 했더라고요.
네, 그런데 이게 학교 구석구석에 CCTV가 설치되어 있는 저 모습 때문에 지금 눈길을 끈 거거든요. 청소년 감시 도구로 지금 CCTV 만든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김광일 보좌관님 학교 다닐 때 CCTV 있었습니까?
없었습니다.
평양에 없었어요. <laughs> 예.
네, 저도 저 뉴스를 보면서 참 여러 가지로 격분을 했었는데요.
네.
일단 시설적인 면에서 북한은 물론 뭐 현대적인 학교라고 강조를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딱히 그렇게 바뀐 것도 많이 없거든요.
예.
아,
그냥 옛날에 쓰던 것들을 조금씩 뭐 그냥 개량한 정도, 리뉴얼한 정도에 그치지만 북한은 또 그거를 대대적으로 뭐 선진적인 학교다라고 선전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보이고 있는 저 CCTV가 결국은 학생들을 감시하기 위한 목적 아닙니까?
그러게요.
우리가 CCTV는 보통 우리가 감시 카메라라고 부르는데 감시하기 위한 목적 아닙니까?
네.
결국은 뭐 선생님을 감시하겠습니까? 그 안에는 학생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를 하겠다라는 것인데 그러면 뭐 학교 측에서 혹은 북한 당국이 학생들에게 뭘 어떤 걸 감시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나오죠.
그러게요. 네.
그렇죠.
결국 현재 북한에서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고 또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청년 학생들의 사상적인 이탈이거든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2022년에 8월에 김정은이 직접 본인의 육성을 통해서 이 북한의 청년들의 사상정신 상태에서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인정을 한 것처럼 지금 현재 이 북한 청년들 특히나 10대, 20대를 중심으로 해서 한국 문화에 대한 동경이라든가 외부 문화에 대한 여러 가지 어떤 그 흐름을 쫓아가려는 그런 노력들이 결국 북한 당국이 시행하고 있는 여러 세뇌 정책이라는 그런 것들이 먹히지 않는 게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문제점을 느끼고 있고 북한 당국이 학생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이제는 직접적인 통제를 넘어서 CCTV까지 설치를 해서 24시간 감시하겠다라는 겁니다.